자, 한 분 한 분 무대에 오를 때마다 여러분들께서 큰 박수로 우리 대외비 팀의 응원을 보태주시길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아, 네. 한 분 한 분 또 우리 팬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며 예, 레드카펫 무대를 더욱더 밝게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대외비에서 밑바닥 정치 인생을 끝내고 싶은 해웅역의 조진웅, 정치판에 숨겨진 권력 실세 순태역의 이성민, 대외비를 믿고 해웅, 필도와 손잡은 한모역의 원현준, 칸 초청작 악인전에 이어 대외비로 다시 관객을 찾아온 이원태 감독님까지 우리 대외비의 주역분들이십니다. 네, 왼쪽도 한번 돌아봐 주시겠습니까? 왼편. 네. 손인사도 해주시고요. 아우, 너무나 멋진 우리 대외비 밥 안 먹어도 배부르죠, 여러분? 아, 맞습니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너무나 멋지십니다. 조진웅 폼 미쳤다 나왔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오늘 정말 아, 열심히 샵 다녀오신 것 같아요. 아름답습니다. 네. 어, 맞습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피켓이 있거든요. 한 분 한 분 나눠들고 또 함께 저희 대외비 유출에 우리 직접적인 힘을 써주셔야 할 분들이십니다. 맞죠? 자, 예. 감사합니다. 정면 보시고요. 네. 아, 우리 대외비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바로 내일 모레죠. 삼월 일일 개봉을 앞두고 있고요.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몸을 살짝 틀어서 왼편에 계신 팬분들도 많은 사진 담아가실 수 있도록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오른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멋진 포즈와 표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멋지십니다. 아니, 감독님까지 이렇게 배우 포스 뿜을 일이야. 어, 너무 멋지세요, 이원태 감독님. 아, 멋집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어, 피켓 든 손 말고 그 다른 손으로 하트 한번 가볼까요? 예. 피켓 안 들고 계신 분은 예, 좀 큰 하트도 예, 좋을 것 같고요. 정면 보시고 하트 포즈로 오늘 브이아이피 시사회 현장을 더욱더 밝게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성민 화이팅 나왔네요. 예. 아우, 보기 너무 좋습니다. 자, 일단 제가 직접 한번 인사를 드려봐야겠습니다. 자, 먼저 어, 우리 이원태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맞습니다. 지금 너무나 많은 팬 여러분들이 도착을 해 계셔서요. 먼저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외비 감독 이원태입니다. 반갑습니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조진웅 배우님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조진웅입니다. 소리 질러! 죄송합니다. 반말해서. 여러분 하여튼 여러분들이 잠재적으로 대외비를 살릴 분들이십니다. 너무나도 활기차고 저희 대외비가 포문을 아주 여러분의 열성을 받아서 힘차게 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좀 도와주시고 영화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 영화 무조건 유출시켜요. 대외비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어서 이성민 선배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 뻘뻘뻘뻘. 오, 야,
와이라노 몇 개고 밥알 말이다. 밥알 개수는 대외비다. 감사합니다.
오, 와. 야, 이번에는 재벌회장 아니고요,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우리 원현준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우리 박세진 배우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대외비에서 다나 역할을 맡은 박세진입니다. 네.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우, 직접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손여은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상미 역할 맡은 손여은입니다. 네, 귀한 시간 내주신 만큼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재밌게 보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이상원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안 실장 역을 맡은 배우 이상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삼월 일일 개봉이니까 주위에 많은 어, 얘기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유, 그럼요. 소문 많이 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최민철 배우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기부장으로 특별 출연한 최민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얼떨결에 따라 나왔는데 정말 대박 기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얼떨결이라뇨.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대외비 파이팅 한번 외치고 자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외비 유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고맙습니다. 대외비의 주역분들이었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대외비의 주역분들. 아, 정말 귀한 발걸음 해주셨습니다. 오늘부로 대외비는 대외비가 아니라 유출을 해야 됩니다. 주변의 많은 분들께 유출시켜서 삼월 일일 극장가를 더욱더 뜨겁게 달궈주시길 바랍니다.